오늘 금요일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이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깨워주셔서 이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 이날은 우리에게 당연하게 주어진 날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 하루를 받기를 원해도 얻지 못했던 날인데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받은 귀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 하루를 의미 없이 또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삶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오늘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말씀에 우리가 다시 엎드려집니다. 주님 주시는 말씀이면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생각 가운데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입니다. 1절에서 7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고린도전서 7장 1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하부 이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이 편지 전에 바울과 또 고린도 교인들 간에 오고 갔던 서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서신의 내용에 대한 바울의 하나의 답변입니다. 그 서신의 내용은 결혼에 대한 문제, 그리고 부부관계에 대한 문제에 대한 바울의 해답, 답변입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보니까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자유의지가 있어서 자기의 자유의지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을 다 했던 것을 이미 보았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가 그들의 음란함, 방탕함, 음행 이런 것들이 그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왜냐? 내 의지, 내 몸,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 왜 내가 못하느냐라는 것에서 출발한 것이 결국에는 마음대로 성적으로도 방탕했고 그것이 음행하는 것, 죄를 짓는 것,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이 책망받아야 될 내용들을 바울이 어제 지적하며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와 또 반대에 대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냐면 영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또 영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런 부부관계와 같은 것은 멀리해야 된다. 그런 것을 주장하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설교 시간에 했던 말, 영지주의에 대한 얘기를 했죠. 영지주의는 우리의 육체는 죄악덩어리라는 겁니다. 영은 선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의 한 끝은 쾌락주의로 빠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체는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죄악이기 때문에 이 육체는 함부로 사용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만 깨끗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반대의 축은 영지주의의 뜻 끝자락은 쾌락주의가 아닌 금욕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를 철저하게 조금이라도 우리 육체가 즐거워하는 것들을 다 차단해 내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으로만 우리의 모든 쾌락을, 즐거움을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금욕, 철저한 금욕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영지주의는 이 극단적인 두 주장들이 다 존재하는 겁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회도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하고 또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부부간에도 이런 부부관계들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답한 해답은 5절에 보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하부 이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부부를 떠나서 모든 한 개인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우선이 돼야 됩니다. 이건 모든 성도에게 예외가 없습니다. 남녀, 노소를 불문하고 하나님이 무조건 퍼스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 위에서 그 다음 단계의 관계들이 맺어지는 겁니다. 즉, 우리가 십계명으로 보자면 먼저 앞선 계명들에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리고 나중 계명들에서 우리 주변과 나와의 관계, 연결되는 십자가 같은 것, 그 우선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우리는 이것이 중요하지만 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부의 관계, 건강하게 부부 관계를 갖고 또 자녀를 낳고 그리고 부부 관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얻는 것, 즐거움을 얻는 것, 이걸 죄악시 여기고 이걸 기피하고 피해버리는 것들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제약을 주었죠. 잠깐 동안에 기도해야 될 틈을 얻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각방을 쓰는 것, 부부관계를 멀리하는 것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기도가 끝난 이후에는 다시 분방하지 말라. 방을 나눠 쓰지 말라. 한 방에서 부부가 같이 거하면서 건강한 부부관계도 갖고 부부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가져야 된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여기서 왜 그 얘기를 했습니까? 뒷부분에 보니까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사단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체의 유혹이라는 것이 있죠. 그런 육체의 유혹이 오는데 부부가 건강하게 그런 관계를 갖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그 틈에 마귀가 주는 유혹들, 그래서 그것이 음란이 되고 그래서 그것이 건강하지 못한 음행이 되는 것들, 그건 마귀가 또 유혹하는 것들, 그 유혹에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면 건강한 부부생활, 건강한 부부관계, 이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를 지키는 중요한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여기서 남자가 우위를 범하고 여자가 또 우위를 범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3절, 4절에 보면 남편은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가 서로에게 충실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제도 아니고 그것이 또 극단적인 거부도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의 귀한 존재로, 사랑하는 존재로 여기고 그것이 합의가 되고 그래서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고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않게 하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그 당시에 음행에 대한 것들, 방종, 성적인 문란함이 넘쳐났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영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이 부부관계마저도 끊어야 된다는 것들, 극단으로 내몰리고 있던 것에 바울이 중용을 지키게끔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선하니 너희가 다른 쪽에서 음행을 하지 말고 오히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함으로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고 그 안에서 건강한 영적인 또 건강한 육적인 삶을 살라는 권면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마귀가 틈탈 공간을 주지 마십시오. 조금이라도 우리가 왜곡되면 그 공간에 마귀가 들어옵니다. 하나님 안에서 늘 건강한 여러분의 또 부부의 관계들, 사랑의 관계들, 서로가 서로를 권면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그 관계가 이 가정의 달 더 빛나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영성생활한다는 명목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게 하시고 또 반대로 육신의 정욕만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기억하지 못하는 삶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